예, 어서오세요.
당근에서 네, 지금 갖고 오면 할 수 있나요?
아, 예, 예. 예, 예, 가져오시면 됩니다.
네.
예, 제가 뺄게요.
그래픽카드 갖고 와요.
예, 그래픽카드 주세요. 제가.
요 위에도 쿨러가 들어가던데 이 쿨러는 얼마 정도예요?
예. 쿨러요. 뭐 쿨러에 따라 다른데 기본적인 거 하면 한 7,000원, 5,000원, 7,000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RGB 되는 거 하면 12,000원 정도. 예, 그런 선도 있고, 또 이 케이스 거하고 같은 회사 거 하면 더 비쌀 거예요, 아마. RGB 연동되게.
연동되는 게 많이 하면 얼마예요?
예.
색깔 이거 불 들어오는 거 연동된다는 거 말하는 거죠?
예. 아, 이거 auto RGB네요. 예. 그럼 같은 회사 해야 색깔이 동시에 같이 들어오거든요.
네.
그건 회사 그 검색을 해봐야 될 건데, 아마.
아,
예, 이게 P, 예, 그거네요.
P30인가?
P31이 잘만 건가요, 저게?
네. 이 쿨러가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아니요. CPU가 뭐죠?
7800X3D요.
7008, 아, 그럼 7800X3D요.
네.
그럼 쿨러 이걸 안 낼 건데.
아, 그래요.
예, 열 못 시킬 건데요. 게임을 뭐 간단한 거 하면 괜찮은데, 7800X3D면 듀얼 타워나 안 그러면 수냉을 가셔야 될 겁니다.
네.
인터넷에서 사셨어요?
네, 친구가 그 다나와에서 견적해서
7800X3D. 아, 열이 많이 날 건데요, 이거.
그러면은 이거 한 개 쿨러 단다고 생각하면은
쿨러 달아도 그 쿨러 말고요. 수냉이라고.
네.
그러니까 물로 식히는 거.
네.
라디에이터 줄로 돼가지고.
아, 친구는 그 불을 비추라던데.
예. 저런 거. 그게 터지는 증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래 쓰면.
네, 맞아요.
안 그러면 듀얼 타워라고 저런 쿨러 쓰셔야 돼요.
네.
요런 거. 요런 거나, 요런 거.
아, 저건 얼마예요?
저거요. 저거 한 6, 7만원씩 하는데, 예.
6, 7만 원.
PC 쿨러 이걸로는 약할 건데요.
일단은,
일반 i5나 그런 거면 괜찮은데 힘들 거예요, 아마.
네. 아,
잘만 한 게 10,000원씩 하네요. 예, 잘만 거의 10,000원씩 하네요, 쿨러가.
쿨러가요? 이거 위에 거만.
예, 요 쿨러. 똑같은 거.
아, 말고. 이거 아까 말한 거.
그거요. 그거는 여기다 다는 거예요. 여기다 2열로.
네. 네.
예.
한 개만 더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이게 따로 다른 두 개짜리로.
이걸 뜯어내고, 예, 그걸 달아야 돼요.
아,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요런 쿨러는 이제 7500F나 7600 그 정도에 쓰는 거고요.
아,
AMD가 발열이 낮기는 한데 그래도 X3D 모델은 안 될 거예요. 만약에 인텔 i7을 갔다 그러면 무조건 수냉 달아야 돼요.
네.
인텔은 열이 많이 나가지고.
아, 친구는 수냉은 컴퓨터 니처럼 잘 모르는 애들이면은 안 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안 쓰는 게 좋은데 저도 공랭 쓰거든요.
네. 네.
그런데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CPU 열을 식히려고 달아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열을 식힐 수 있냐 못 시키냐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인텔 쪽은 지금 열을 못 잡아가지고 undervolting이라고 강제로 전압을 낮춰가지고 그렇게 쓰고 있고, 열이 너무 많이 나버리면 clock 속도가 제대로 안 나니까 그렇게 쓰는데, AMD는 undervolting까지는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그 대신 쿨러는 체급에 맞게 써야죠. 이게 XMP라고 램 clock 올리는 거거든요, 자동으로.
네.
그래서 이거 켜드릴게요. 켜고 사용하면 뭐 공짜로 성능 조금 더 좋게 쓸 수 있거든요. 나머지는 다 구성 잘 하셨어요. 보드도 충분히 견디고요.
이거
게임 하실 거죠?
네, 그렇죠.
게임 하시려면 10을 쓰셔야 좀 안정적이거든요.
네, 맞아요.
11이 좀 망해가지고 온도가 CPU 온도거든요.
네.
지금 80W 밖에 안 먹는데 전기를 많이 먹으면 110W까지도 먹을 거예요.
네. 네.
110W, 150W 그렇게 먹는데 70도 바로 올라가죠. 지금 온도가 높아가지고 원래 5기가 정도 나야 되거든요.
네. 네.
4.9기가.
네.
그런데 clock이 떨어지죠.
네.
그만큼 CPU 속도를 늦게 쓰는 거예요. 이제 열 안 나게 하려고 clock을 떨어뜨리거든요.
네.
온도도 이 상태로 어항 케이스가 여기 열이 배출이 잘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벌써 78도 올라가죠.
네.
한 1시간, 2시간 게임 해버리면 80도 넘어가 버리거든요.
네. 달면은 70도까지는 안 올라간다는 거예요.
70도 넘을 수도 있는데 일단 듀얼 타워 달면 한 80도 넘지는 않겠죠.
네.
요렇게 하면 계속 올라가거든요, 지금.
아,
그만 돌릴게요, 이거는. 7800X3D면 의무적으로 그냥 당연한 듯이 수냉을 써야 돼요.
아,
진짜 수냉이 싫다 그러면 듀얼 타워 정도는 쓰셔야 되고, 싱글 타워로는 열을 못 잡아요. 그냥 지금 쓰시는 데는 큰 문제는 없거든요. 쓰셔도 열이 계속 많이 나면 CPU하고 메인보드에 데미지가 계속 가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 훅 죽을 수가 있어요. 차이는 세워가시든지 이쪽을 위로 가시든지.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컴퓨터 영상 있을 거예요. 보셨죠? 친구가 좀 알면 도와주면 좋죠, 공짜로. 그런데 문제는 저렇게 어설프게 알면 인터넷에서 그렇게 하죠. 수냉 그거 못 쓴다, 못 쓴다. 방금 발열 못 잡는 거 보셨죠? 그래서 7800X3D면 i7급이잖아요. 그러니까 라이젠 7. 열 못 잡죠, 저 싱글 공랭으로. 저런 건 7500F나 7600 그런 데 쓰는 거죠. 친구한테 추천해 주는 건 좋은데, 그러니까 인터넷 전문가인 거예요. 그냥 관심만 많은 사람. 그러면 저 쿨러를 바꾸면 저 쿨러는 또 빼가 버려야 되잖아요. 개인이 저런 거 두세 개 들고 있어서 뭐예요. 저야 들고 있다가 혹시나 지인이나 안 그러면 다른 손님한테 그냥 쿨러 약한 사람한테 달아줄 수도 있지만 개인은 쓸모없죠. 저런 거 중고로 팔면 돈도 안 되고, 쿨러 같은 거는 한번 좋은 거 사면 중고로 잘 안 사죠. 그래서 뭐 몰라가지고 친구한테 의뢰했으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죠. 원망하면 안 되는 거죠.